이 어플 이름 누가 지은 거예요? 아니, 그런 분이 유일하게 결혼을 하셨네요.
자, 그럼 컨셉 회의 내일 다시 하는 걸로 하고 지금처럼 우리가 연애만을 강조한 컨셉으로 갈지 아니면 결혼까지 아우르는 컨셉으로 바꿀지 내일 다시 생각들 고민들 많이 해서 다시 만납시다. 오케이?
네. 오늘 왜 오신 겁니까? 그럼 적당히 자르시던가요. 일이 있다고 하시든가. 수비 잘하시는 분이 왜? 지호 씨, 저희 계약서에는 없었지만 오늘 겪은 부당노동에 대해서는 이걸로 가름했으면 합니다.
하! 자기가 무슨 원빈이야? 어? 얼마면 되냐? 뭐야?
뭔 일 있어, 집주인이랑?
야, 그건 언제 또.
읽어보니까 괜찮네. 나도 나중에 결혼은 계약 결혼으로 할까 봐.
집도 있고 오토바이도 있는 애가 뭐하러.
집 있고 차 있어도 사람이 있는 거랑은 완전 다르지. 이젠 집에 혼자 있는 것도 외롭고. 누난 그래도 집에 남편이 같이 있어서 덜 외로울 거 아니야.
야, 남편이 왜 남편인 줄 알아? 남의 편이라서 남편인 거야. 옛말에 죽 먹은 설거지는 딸 시키고 비빔그릇 설거지는 며느리 시킨다고. 딸 같은 며느리? 아니 그럴 거면 수영 딸을 삼으시지 왜 며느리를 삼으셨대? 참. 왜 그래?
누나, 지금 내가 아는 사람이랑 굉장히 많이 닮았어.
누구?
우리 옆집 아줌마.
어?
그 아줌마 맨날 딱 이런 얼굴로 남편 욕하는데 좀 표정까지 똑같냐? 하, 처음 올 때까지만 해도 풋풋했는데 누나한테서 옆집 아줌마의 얼굴을 보게 될 줄이야. 나는 그냥 안 해야겠다, 결혼.
아니 이게 애초에 설정값이 잘못됐다니까요. 결혼 말고 연애라뇨. 이름부터 정이 없잖아요, 정이. 너무 비관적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어플도 결혼을 전면적으로 내세우는 컨셉으로 가는 게 맞다는 거죠.
이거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이 비상사태 평일 주간에 누군가 월차 신청을 했네요. 누군지 한번 우리가 알아맞혀 볼까요? 휴가 신청서, 소속 디자인팀, 성명 남세희. 남수석님이시네요.
사적인 일이 좀 있어서 부득이하게 평일에.
어느 회사원이 부득이하게 평일에 뭔 놈의 사적인 일이 있을까요?
김장 하러 가야 합니다.
김장? 김장? 김장이 뭐죠? 새로운 프로그램 개발된 건가요?
그 김치 담그는 김장이요?
네, 그 김장이요.
아니, 김장을 어디까지 가서 담그시길래 월차까지.
남해요. 아내 집. 아니, 처갓집에 김장하러 가야 합니다. 저 올해 월차 낸 적 한 번도 없으니까 빠른 결제 부탁드립니다.
우리 어플 이름은 그냥 결혼 말고 연애가 낫겠어.
그래. 지금 이름 딱 좋구만.
결혼이야 우리가.
결혼이 저렇게 무서운 겁니다, 원성님.